요한복음 2장 1절로 11절의 말씀인데 말씀 구절 한꺼번에 다 읽지 않고 말씀을 나누면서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 말씀 같이 한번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아멘.
아멘.
요한복음은 1장을 이렇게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첫째 날, 이튿날 계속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어떠한 표현도 그냥 허투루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멘.
여기서 이제 첫째 날, 이튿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사흘째라고 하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1장에 보시게 되면 첫째 날하고 이튿날, 이튿날, 이튿날 계속 이튿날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튿날, 이튿날을 다 하게 되면 이게 이제 여섯째 날이에요, 사실은. 이튿날, 이튿날 하고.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또 사흘째라고 의도적으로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흘이라는 날은 창세기를 보시게 되면 어떠한 일이 있었던 날이냐 하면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여서 묻이 드러난 날입니다. 그러니까 땅이 드러난 날입니다. 그리고 그 메마른 땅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 하면 씨 맺는 채소 그리고 열매 맺는 나무가 그 땅을 뒤덮은 날이 이제 창조의 셋째 날이라는 거죠. 그래서 생명이 생기게 된 날이 셋째 날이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던 이 세상에 생명이 돋아나게 되고 생명이 이 세상을 덮게 된 날이 바로 셋째 날, 사흘째 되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셋째 날은 생명, 부활을 상징합니다. 호세아서 6장 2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아멘. 여기 보시게 되면 호세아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하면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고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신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럼 셋째 날에 일어나신 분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님께서 셋째 날에 부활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이 사흘이라는 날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주님이 부활하시는 날은 무슨 날이죠? 주님이 부활하시는 날은 무슨 날입니까? 성경에 보시게 되면 신랑이 신부를 맞으러 오는 날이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죠. 그 부활의 날, 주님의 신부들이 홀연히 변화되는 날이 언제냐 하면 바로 부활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날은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는 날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흘째에 이 혼인잔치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 2절과 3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아멘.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하기 전에 성령께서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 너가 잉태될 자가 바로 메시아다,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능력을 마리아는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가 예수님께 뭐라고 이야기했냐 하면 포도주가 없다라고 이제 예수님께 말했던 거죠. 그때 이제 그 마리아의 마음이 어떠한 상태에서 예수님께 포도주가 없다고 이야기했냐 하면 첫 번째는 예수님의 능력을 드러내 보여라. 많은 사람들 앞에 너 메시아니까, 너 그리스도니까 너의 능력을 많은 사람들 앞에 드러내 보아라. 그리고 또 또 마리아는 예수님이 자기 아들이니까 내 아들 메시아의 능력을 니네들이 봐라. 그러면서 자기 자신도 과시하고픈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아시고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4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씀도 하시지만 먼저 앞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어머니 마리아에게 당신과 나의 뜻은 다릅니다 라는 뜻입니다. 당신의 생각과 나의 생각은 상관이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리아는 어떠한 예수님의 능력을 사람들 앞에 과시하고 또 내가 그의 어머니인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그 포도주를 만들어내라 라고 말씀하신 거지만 예수님은 그 생각과 나의 생각은 다릅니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다르다라는 것을 무엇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냐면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때가 언제라 그랬어요? 그때가 그때. 예수님은 요한복음에 보시게 되면 계속 그때가 이르지 않았다, 그때가 이르지 않았다 계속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근데 그때가 언제냐 하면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이제 시기하고 질투해서 잡아 죽이려고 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그때를 피해 다니세요. 그들을 피해 다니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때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 때가 이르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때가 언제겠어요? 이 사람들 앞에 잡혀서 죽게 되는 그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이 2장 말씀을 나누기 전에 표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표적. 표적이라는 것은 뭐라 그랬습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행하고 있는 모든 기적들, 지금 이 요한복음에 보시게 되면 이제 첫 번째 기적, 일곱 번째 기적까지 나오는데 그것을 다 표적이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게 세메이온이라는 헬라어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무언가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표지판이라 그랬죠? 예? 뭐 저쪽 멀리에서부터 여기 온골모자이크 교회를 가리키려면 저쪽에서 온골모자이크 교회는 이쪽하고 이렇게 화살표 방향을 이렇게 간판을 이렇게 내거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모든 기적은 무언가를 나타내는 표적인데 그 표적이 무슨 표적이냐 하면 뭐라 그랬습니까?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것을, 그래서 사흘 만에 부활하시는 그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 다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기적을 보고, 아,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야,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네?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그 기적이 나의 삶 속에서도 그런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종이가 돈으로 변하고, 예? 돌을 떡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기적이 나에게 일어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어지는 그것이 무언가를 나타내고 있는가? 그 본질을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꾸만 어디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눈에 드러나는 기적, 그죠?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기적이 일어나는 곳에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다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이로 5,000명을 먹이셨을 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우르르 몰려들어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을 붙잡고 우리의 왕이 되주세요 하고 따라다녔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오병이어의 기적에 담겨져 있는 하늘나라의 비밀을 알려주시게 되었을 때 이 무지한 인간들은 그 뜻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네들이 원했던 그것을 예수님께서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고 나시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다 주님을 떠나버렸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신앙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우리 주님께서 정말로 주시고자 하시는 그 본질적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엉뚱한 것에 정말로 주님은 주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본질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거를 우리에게 딱 던져줬는데 이거를 그냥 붙잡고 목을 매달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 아닌지 우리는 우리의 스스로의 신앙을 되돌아보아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여기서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는 말씀은 뭐라 그랬어요? 바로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그때를 의미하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자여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 여자여 라는 것은 뭘 의미하는 거라 그랬어요? 여자여? 여자여? 여자여는 바로 예수님께서 어머니를 여자여라고 불렀던 것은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어머니를 모욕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인간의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여자의 아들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사는 것을 이제 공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이제 당신의 아들이 아니에요. 이게 인간의 모습으로 보면 되게 좀 어떻습니까? 이게 되게 어머니로서의 입장에서 보면 되게 뭐 좀 되게 버릇없고 또 배은망덕한 사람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지금 예수님께서는 뭘 공포하고 있는 것입니까? 나는 더 이상 여자의 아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여자라는 단어가 무슨 의미라 그랬어요? 굉장히 극존칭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제 5절로 넘어가겠습니다. 5절. 자, 시작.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예수님의 질책을 들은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이제 제대로 깨달은 거죠. 그래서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에 그대로 복종할 것을 하인들에게 이르게 됩니다. 포도주가 떨어져서 당장 잔치가 유지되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모든 상황을 예수님께 맡긴 것이죠. 예수님은 마리아를 여자로 부르는 순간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더 이상 내 아들이 아니구나. 이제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메시아로서의 자기 아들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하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이를 것을 명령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보았을 때 이제 우리가 뭘 또 알 수 있냐 하면 천주교에서는 마리아를 죄 없고 흠없는 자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거의 동등한, 아니 거의가 아니라 예수님과 동등한 자로 보고 오히려 예수님보다 더 높은 자로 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라는 이유로. 그런데 예수님께서 정말로 이 마리아가 정말로 예수님에게 진짜 어머니가 된다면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여자여라고 부르실 이유가 없죠. 이때도 어머니라고 불러야 되는 것이고, 또 이 마리아가 어떻습니까? 지금 예수님의 마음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아니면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지 못하는 것 자체가 죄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지 못하는 것이 죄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흠없는 죄를 짓지 않은 자라고 말하고 있는 이 천주교의 주장은 얼토당토 않은 것이란 말입니다. 그렇죠? 그죠? 자, 6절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시작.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유대인들은 정결 예식에 쓰는 돌 항아리를 집집마다 가지고 있다 그랬죠. 정결 예식은 뭐라 그랬습니까? 밖에 나갔다 온 사람들이 뭘 하는 거예요? 손과 발을 씻고 몸을 씻고 또 밥을 먹기 전에 손을 씻는 것, 이게 정결 예식이라 그랬죠. 근데 이것은 율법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장로들에 의하여 내려오는 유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한 통이 40리터니까 이 돌 항아리는 대략 100리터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여기 이제 6개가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이게 6개. 정결 예식에 쓰이는 돌 항아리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면 유대교, 당시 사람들이 믿고 있었던 유대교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상징하는 것이죠. 여섯은 인간의 숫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짐승의 숫자이기도 합니다. 짐승의 숫자가 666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여섯은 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의 숫자이기도 합니다. 창조의 숫자. 하나님께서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창조 사역을 하셨지요. 그럼 일곱째 날은 뭐 하셨습니까? 예, 안식하셨죠. 창조는 일곱 안식으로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여섯 가지만 가면 짐승의 숫자, 즉 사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여섯 가지만 가면 거기서 끝나면 영원한 안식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죽는 거예요. 근데 이 돌 항아리가 몇 개 있었다고요? 6개 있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유대인들이 믿고 있는 그 유대교, 율법으로 살아가는 그 율법을 지킴으로 살아가는 그 유대인들에게는 참된 안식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유대교회 안에 계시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항아리는 구속을 나타내는 은이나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금이 아닌 돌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항아리는 채워 있었습니까? 비어 있었습니까? 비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 하면 율법주의로 살아가는 유대교의 현실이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인간이 율법을 지키려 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선하고 의롭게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속과 하나님의 영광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없이는 다 어떻다는 것입니까? 6개의 빈 항아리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7절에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자, 예수님은 물을 항아리에 채우라고 말씀하시죠. 물은 기록된 말씀을 나타내는 상징 중에 하나입니다. 에베소서 5장 26절. 자, 시작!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가운데 오신 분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인간들이 채울 수 없는 율법의 여섯 항아리를 채우시는 분으로 오신 분이시라는 것이죠. 즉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이 세상을 재창조하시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여섯이라는 것은 사람의 숫자이기도 하고 또 짐승의 숫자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창조의 숫자이기도 한다 그랬습니다. 그죠? 근데 여섯 가지는 미완성된 거예요. 창조는 하나님의 안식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완성으로 이 창조는 완성이 된다는 것이죠. 자, 예수님은 육으로 오셨어요. 맞죠? 육으로 오셨습니다. 육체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체로 율법을 완전히 성취하셨죠? 그 율법을 지키지 못한 모든 인간들의 죄를 자기의 피로 속량하신 것입니다. 그 율법을 다 지키심으로. 그것이 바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사건의 진의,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포도주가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의 피라 그랬잖아요. 피. 예수님께서 행하신 완전한 율법 지킴은 결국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섯 항아리로 채워지는 그 항아리의 채움의 완성은 뭐냐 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율법을 성취하신 그 십자가의 사역으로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항아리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율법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여섯 개의 항아리가 완성된 겁니다. 그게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거예요. 율법이 주님의 피로 변화되어진 것이란 말입니다. 율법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은 복음으로 바뀌어진 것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항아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 일곱 번째 항아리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가복음 22장 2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자, 항아리에 물을 부었죠. 예수님께서 똑같은 표현으로 너희를 위하여 붓는다 그러셨죠. 근데 뭘 붓습니까? 언약의 피를 붓는 것이죠. 이것도 포도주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예수님이 그 포도주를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언약의 피다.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 새 창조.
결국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흘리시는 그 언약의 피가, 그래서 그 언약의 피를 그 마시는 것으로 우리에게 그 잔을 주어서 마시게 하는 것으로 무엇을 완성하고 계시는 것이냐 하면, 여기 6항아리밖에 없는 이 6항아리 속에 무엇을 완성하시는 거예요? 일곱 번째 항아리를 예수님 스스로가 당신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그 항아리로 완성되어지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일곱은 안식의 수입니다. 안식의 수는 영원입니다. 그래서 8이 없다 그랬죠? 창조 때, 우리 창세기 때도 공부하셨지만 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밤이 되고 아침이 되니 라는 단어가 이 표현이 예수님께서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네요. <laughs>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다음에 안식하시고 난 다음에 또 밤이 되고 아침이 되니라는 표현이 있었습니까? 없었죠? 예. 그러니까 영원한 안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기쁨에 취해 사는 존재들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포도주를 마시며 그것을 기쁨으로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주신 생명의 포도주, 언약의 피, 그 참 기쁨의 포도주를 받아 마신 자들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는 생명의 포도주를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이 주는 기쁨을 쫓아다니는 존재가 아니라 늘 주님의 피, 주님의 말씀, 주님의 생명이 주시는 그 은혜로 살아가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로 우리는 늘 빈 항아리와 같은 존재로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을 의지하게 되면 결국 우리는 그렇게 망하는 존재들로 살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들마다 진정으로 우리 안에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채울 수 없는 그 채움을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또 우리 인간들은 결국 6에서 6이라는 숫자 앞에 굴복할 수 없는 존재이지만 주님께서 친히 일곱 번째 항아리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영원한 안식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늘 그러한 주님의 은혜에 붙들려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